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며 살아갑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작은 손짓 하나에도 온 마음을 쏟아붓습니다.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 학교에 입학하고 학창 시절을 거쳐 성인이 될 때까지 부모의 삶은 자녀라는 이름으로 채워집니다. 이 모든 헌신 뒤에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좋은 학교에 진학하고 안정된 직장을 얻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상상하며 부모는 자신의 삶을 기꺼이 희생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깊은 사랑 속에는 때때로 내 자녀는 내 소유물이다라는 무의식적인 집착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식은 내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가르치셨습니다. 이 말씀은 자녀를 부모의 욕망과 기대를 충족시켜줄 도구로 여기지 말라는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진정한 부모의 사랑은 소유가 아닌 놓아줌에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인연 따라 이 세상에 왔다가 인연이 다하면 떠나는 독립된 생명으로서 자녀를 존중해야 합니다. 부모가 끝없이 자녀에게 매달리고 집착할수록 그 인연은 오히려 독이 되어 서로에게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집착은 쓰디쓴 독약과 같아서 어쩌면 자녀가 스스로 날개를 펼치고 비상할 기회를 빼앗는 행위일지도 모릅니다. 갓 태어난 새끼 새가 둥지를 벗어나 힘껏 날갯짓하려 할 때 부모 새가 여전히 날개를 꽉 움켜쥐고 있다면 과연 그 새는 창공을 자유롭게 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자녀가 스스로의 삶을 살아가도록 온전히 믿고 놓아주는 것. 이것이 자녀의 진정한 행복을 위한 길임을 강조하십니다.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관계는 가족이라 할지라도 놓아줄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 결국 가족 구성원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깊은 통찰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자녀의 날개를 묶고 있지는 않은가? 마치 쓰디쓴 독약처럼 집착은 자녀에게 고통을 안길 뿐만 아니라 부모 자신에게도 끝없는 불안과 걱정을 가져다 줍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위한 새로운 가능성의 그릇을 마련하는 일과 같습니다. 텅 빈 그릇에만 새로운 밥알이 담기듯 마음 한편에 남아있는 불필요한 기대를 한 움큼씩 비워낼 때 비로소 사랑과 존중의 진짜 모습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집착을 비워낼 수 있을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실천적인 지혜를 제시합니다. 매일 잠들기 전 조용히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오늘 나는 어떤 기대를 버릴 수 있을까? 떠오르는 집착 하나를 종이에 적고 가위나 손으로 종이를 찢어보세요. 찢어진 종이 조각은 단순히 쓰레기가 아닌 내면의 무거운 짐을 덜어냈다는 상징이 됩니다. 내쉬는 숨과 함께 그 집착이 사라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이 작은 행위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시간입니다. 자녀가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으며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어야 합니다. 단 30초라도 좋습니다. 자녀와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여 보십시오. 넌 할 수 있어라는 믿음의 메시지를 말이 아닌 몸짓으로 전하세요. 그 짧은 순간이 자녀에게는 평생의 자양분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내면의 긴장을 풀기 위해 숨 고르기를 권합니다. 자녀와의 대화 중간에 일부러 을 넣고 잠시 호흡을 가져보세요. 자녀에게 질문할 때도 오늘 학교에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 뭐였니? 라는 단순한 물음 뒤에 여유를 두면 자녀는 마음을 열고 더 깊은 이야기를 꺼내기 마련입니다. 부모가 자녀와 맺는 인연은 집착 없이도 충분히 견고합니다. 집착을 도구로 남겨두지 않고 대신 믿음과 존중의 씨앗을 심으십시오. 집착을 버리고 비워내고 기다림으로 사랑을 실천할 때 자녀는 자신만의 날개를 펼칠 수 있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 역시 내 자식이라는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 깊은 평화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루 한 번 자신에게 묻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오늘 어떤 집착을 내려놓았는가? 나는 자녀의 날개를 진심으로 믿고 기다려 주었는가?
이 질문에 답하는 순간 여러분의 사랑은 독이 아닌 축복이 되어 자녀의 삶을 환하게 비출 것입니다. 이름하여 진정한 부모의 놓아주는 사랑입니다. 부모는 종종 말로만 가르침을 전하려 합니다. 공부해라, 예의 바르게 해라, 남을 배려해라 같은 말은 금세 사라지고 자녀의 귀를 스치기만 할 뿐 마음 깊숙한 곳까지 닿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동으로 가르치는 것이 진정한 가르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모가 매일 아침 밝은 미소로 자녀에게 인사를 건네고 식사 시간에는 휴대폰 대신 자녀의 눈을 마주하며 오늘 하루도 고마워라고 진심을 담아 말할 때 그 행동 하나하나가 자녀의 마음속에 깊고 단단한 씨앗으로 자리 잡습니다. 부모가 일상에서 보이는 정직함과 성실함, 감사의 태도는 말이 아닌 삶의 본보기로 자녀에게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장을 보러 갔다가 계산대에서 거스름돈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솔직하게 인정하고 내 실수였어, 미안하다라고 사과하는 부모의 모습은 자녀에게 실수를 숨기기보다 당당히 고치는 용기를 몸소 보여주는 교육이 됩니다. 또한 부모는 자신이 깨달은 작은 기쁨과 감사도 소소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에도 이 비가 땅을 촉촉이 적셔주니 고맙구나라는 한마디를 건네면 자녀는 세상의 모든 순간이 축복이 될 수 있음을 배웁니다. 반면 비 올 때 밖에 나가지 말라는 말만 반복한다면 자녀는 자연을 두려움의 대상으로만 기억하게 됩니다. 이처럼 말보다 행동이, 말투보다 표정이, 말 뒤에 숨은 진심보다 일상의 태도가 자녀의 내면을 길러줍니다. 부모의 또 다른 실천은 절대로 비교를 입에 올리지 않는 일입니다. 내 친구는 벌써 상을 탔더라는 말은 자녀에게 나는 모자란 존재라는 굴레를 씌우고 자존감의 뿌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대신 부모는 자녀의 작은 변화, 사소한 시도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너 오늘 책상 정리했구나. 스스로 해내니 정말 대견해라는 격려의 말 한마디가 자녀 마음에 나는 충분히 사랑받고 인정받는다는 확신을 심어주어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대화 방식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단답형으로 묻고 답하는 대신 열린 질문을 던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재미있었던 일은 뭐였어?
어떤 점이 가장 기억에 남았니? 처럼 자녀가 스스로 경험과 감정을 곱씹어 이야기할 기회를 주면 자녀는 부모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표현하는 연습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이때 부모는 질문 뒤 잠시 침묵으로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짧은 정적이 자녀가 스스로 이어 말할 시간을 허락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녀가 대답할 때는 그 대답 하나하나에 온전히 귀 기울이고 끄덕임과 눈맞춤으로 내가 네 얘기를 듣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할 때 말보다 행동으로 전해진 부모의 모범은 자녀의 삶에 스며들어 자연스럽게 가치관이 되고 태도가 됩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부모가 차분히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녀는 위기 상황에서도 냉정을 잃지 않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내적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또한 부모가 작은 일에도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습관을 보이면 자녀 역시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은 부모가 먼저 실천하고 자녀는 그 뒤를 따르게 한다는 점입니다. 부모가 스스로에게 약속한 세 가지, 오늘 하루 감사하기, 실수 솔직히 인정하기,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지키기를 매일 꾸준히 지킬 때 자녀는 말보다 행동으로 전해진 진짜 사랑과 신뢰를 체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녀는 스스로 올바른 가치를 세우고 말뿐인 가르침이 아닌 삶의 본보기를 통해 성숙해져 갑니다. 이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비교 대신 공감으로, 닫힌 문을 여는 질문으로 부모가 먼저 길을 걸을 때 자녀의 마음에도 빛나는 길이 생겨납니다. 부모의 진심 어린 삶의 본보기는 결국 자녀가 스스로의 빛을 찾아 날갯짓할 수 있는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부모는 흔히 자녀에게 물질적 유산을 물려주는 데만 집중합니다. 좋은 학원, 좋은 학교, 좋은 가정환경을 마련해주는 일은 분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물질보다 더 근본적인 공덕 쌓기를 강조하셨습니다. 공덕은 나눔과 베품, 이타적인 선행에서 비롯됩니다. 이타적인 마음으로 작은 선행을 꾸준히 실천할 때 그 공덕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자녀에게까지 흘러들어가 평생의 축복으로 작용합니다. 공덕 쌓기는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오늘도 가족이 함께할 수 있어 고맙다는 짧은 한마디가 공덕의 씨앗입니다. 그리고 가벼운 몸짓으로 부서진 물건을 고쳐주거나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큰 공덕이 됩니다. 만약 누군가 길에서 무거운 짐을 들고 힘들어한다면 잠시 걸음을 멈추고 짐을 나눠드려 보세요. 그 짧은 나눔이 자녀에게는 누군가를 돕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공덕이란 무엇인지 직접 체험하게 해줍니다. 공덕을 쌓는 데는 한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함께라는 점입니다. 가족이 모여 동네 정화 활동이나 자원봉사에 참여할 때 자녀는 공덕의 기쁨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부모 혼자 좋은 일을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자녀와 손을 맞잡고 수행하듯 작은 봉사를 반복해 보세요. 자녀가 분리된 개체로서가 아니라 가족의 한 구성원으로서 공덕의 흐름에 동참할 때 공덕의 힘은 배가 됩니다. 또한 공덕을 쌓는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는 말입니다. 자녀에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짧게라도 긍정의 언어를 전해보세요. 내가 있어 이 세상이 더 밝아졌어. 내가 남을 도울 때 나는 가장 자랑스러워 같은 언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공덕의 문을 여는 주문과도 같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속이 빈 칭찬이나 의무감에서 비롯된 말은 공허하게 울릴 뿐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한마디는 자녀의 가슴에 따뜻한 울림을 남깁니다. 공덕 쌓기의 또 다른 핵심은 비움과 나눔의 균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물질에 집착하지 않고 비움의 기쁨을 아는 것이야말로 공덕의 시작입니다. 자녀와 함께 자주 집안을 정리하며 불필요한 물건을 기부하거나 나눔 상자에 넣어보세요. 물건을 나누고 그 빈자리에 사람을 위한 희망을 채울 때 비움은 곧 나눔으로 전환되어 공덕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작은 봉사와 진심 어린 말, 그리고 비움과 나눔의 습관이 모여 부모는 공덕을 쌓아갑니다.
그리고 그 공덕의 기운은 언제나 자녀 곁에 머물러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자녀가 꺼낼 수 있는 따뜻한 버팀목이 됩니다. 자녀가 눈물을 흘릴 때 머릿속에는 부모가 보여준 공덕의 기억이 떠올라 위로가 되고 삶의 방향을 잡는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공덕을 쌓는 일은 놓아주는 용기와 함께 갑니다. 자녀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내버려두는 건 역시 공덕의 일부입니다. 부모가 모든 걸 해결해 주려 달려들면 자녀는 배움의 기회를 잃고 공덕의 바탕이 흐려집니다. 대신 자녀가 넘어졌을 때 가만히 지켜보며 괜찮아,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배우고 있는 거야 라고 묵묵히 응원해 주세요. 그 응원은 말보다 강력한 공덕의 선물입니다. 공덕 쌓기는 부모와 자녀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수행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웃을 위한 작은 나눔 하나, 가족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감사의 말 한마디, 그리고 자녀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믿음을 보여주는 일에 집중해 보세요. 그 공덕의 씨앗이 자녀의 삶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한 그루의 숲으로 자라나 자녀의 미래를 환히 밝혀줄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지대합니다. 단순한 양육을 넘어 부모의 언행 하나하나가 자녀의 인격 형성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자녀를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하고 믿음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녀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가 실패할까봐 혹은 혹독한 현실에 부딪힐까봐 노심초사하며 자녀의 앞길을 미리 치워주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잉 보호는 오히려 자녀의 자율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시험에 낙방했을 때 부모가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라고 격려하며 스스로 원인을 분석하고 다음 계획을 세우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더 열심히 해 라고 다그치거나 엄마가 학원 알아봐 줄게라고 개입하는 것은 자녀 스스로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가 고통을 겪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부모에게도 큰 인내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자녀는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을 배우고 세상의 어려움에 맞설 용기를 얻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 또한 성장의 한 과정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자녀가 겪는 작은 고난을 통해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옆에서 묵묵히 지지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에게 삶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안내자여야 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의 전부가 아님을, 명예가 사람의 모든 행복을 보장하지 않음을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가난한 이웃을 돕거나 환경 보호에 동참하는 모습을 통해 자녀는 물질적 풍요를 넘어선 정신적 만족과 행복의 가치를 배우게 됩니다. 부모가 가진 것을 나누는데 인색하지 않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태도를 보인다면 자녀 역시 자연스럽게 베풀의 기쁨과 만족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부모의 권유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삶 자체가 자녀에게는 가장 훌륭한 교과서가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라는 깊은 깨달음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전생의 인연으로 다시 만난 소중한 존재이며 부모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스승과도 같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서 부모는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인내와 사랑을 배우며 무한한 희생의 가치를 체험합니다. 자녀의 성장을 통해 부모 또한 정신적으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혹은 부모에게 실망감을 안겨줄 때조차도 그 모든 순간들이 부모 자신의 마음을 닦는 수행의 과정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자식을 원수처럼 여길지라도 마음을 돌이켜야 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미완의 인연은 우리가 살면서 겪는 많은 원망의 순간들이 사실은 이전 생에서 마무리하지 못한 이야기의 연장선일 수 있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게 합니다. 이 생에서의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그 미완의 인연을 완성해 나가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고 사랑과 용서, 그리고 놓아줌의 미덕을 실천해야 합니다.
때로는 자녀의 선택을 이해하기 어렵거나 그 길이 험난해 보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는 자녀를 향한 깊은 신뢰와 존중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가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설 때 부모는 든든한 버팀목이자 조용한 응원자가 되어야 합니다. 비록 자녀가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더라도 그들의 고유한 삶의 여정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이는 곁에 두려 하고 집착하는 이는 소유하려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집착이 아닌 진정한 사랑이어야 합니다. 즉, 자녀가 스스로의 빛을 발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모는 조용히 그림자처럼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자녀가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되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길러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통해 우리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수행의 길을 제시합니다. 자녀를 놓아주는 용기가 결국 부모 자신에게도 자유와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글을 통해 부모와 자녀의 인연이 더욱 깊고 아름답게 꽃 피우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디 자녀를 향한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사랑과 존중으로 가득 찬 관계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 시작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이며 자녀를 완벽하게 키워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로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녀와 함께 만들어가는 이 관계 자체가 가장 큰 배움이자 축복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의 소중함을 되새기며 자녀와의 모든 순간을 감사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 모든 부모와 자녀가 평화와 행복을 얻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